제가 지난 영상에서 제 직속 상사가 잘린 과정 및 이유에 대해서 얘기했었는데 저를 응원하는 댓글이 정말 많이 달렸더라고요. 다들 진짜 감사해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이후 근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우선 저는 새로운 팀으로 발령이 났고요. 새로운 상사도 입사를 했는데 저는 당연히 영국 회사니까 영국에 있는 사람이 입사를 할 줄 알았어요. 근데 다른 나라에 거주하는 상사가 입사를 한 거예요. 그리고 제 새로운 팀 구성이 다 진짜 중구난방 다 따로 놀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지금 새로 들어간 팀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저희가 총 6명으로 구성된 되게 작은 팀인데 제 상사는 오스트리아 거주, 한 명은 슬로베니아 거주, 한 명은 덴마크 거주, 그리고 나머지는 영국 거주. 그러니까 한 팀의 팀원이 6명인데 거주하는 국가가 4곳인 거예요. 그래서 이에 따른 장단점이 좀 있는데 장점은 회사에 더 이상 출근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. 어차피 회의도 다 줌으로 진행을 하니까 굳이 교통비 쓰지 않고 출퇴근하는 시간도 아끼면서 그냥 재택근무만 할 수 있는 거죠. 근데 이렇게만 들으면 와 진짜 좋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실제로 이렇게 몇 주 일해보면서 느낀 단점이 몇 가지 있어요. 그래서 단점을 얘기를 해보자면 당연히 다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의사소통이 극도로 중요해졌다는 건데 그럴수록 제 영어 실력이 다 뽀록나겠더라고요. <laughs> 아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오피스에서 팀원이랑 회의를 할 때는 몸짓 발짓 다 하면서 영어로 대화하니까 이해가 훨씬 쉽거든요. 근데 이제 진짜 언어로만 소통을 하다 보니까 최대한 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. 영어 공부를 조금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외국인이랑 대화할 때 만나서 얼굴 보면서 직접 대화하는 것보다 전화 영어가 훨씬 더 어렵거든요. 그거랑 비슷한 맥락입니다. 어쨌든 새로운 상사 자체는 좋은 사람 같아서요. 우선 계속 일해보면서 무슨 일 생기면 제가 계속 계속 공유를 해드릴 건데 사실 저를 힘들게 하는 건 요즘 따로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제가 얼마 전에 회사에서 진짜 큰 실수를 하나 했거든요. 좀 부끄러운 얘기긴 한데 제 회사에 이제 후배가 있거든요. 근데 저번 주에 제가 뭐를 부탁을 했어요. 근데 걔가 결과를 되게 개떡같이 해서 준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내가 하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제가 진행을 따로 했어요. 근데 그래놓고 최근에 오피스에 갔었는데 그 후배가 저한테 하는 말이 다음에 나한테 일 시킬 때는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해 줄래? 약간 이런 <laughs> 식으로 콕 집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 말을 듣고 제가 기분이 너무 나쁜 거예요. 그래서 약간 홧김에 말을 툭툭 뱉어버렸어요.
나 너한테 제대로 전달했는데? 약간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좀 감정적으로 난 제대로 전달했다. 근데 너가 개떡같이 해서 줬다. 약간 이런 식으로 되게 감정적으로 얘기를 해버렸어요. 제 스스로에게 진짜 좀 실망스러운 경험을 했어요. 외국 회사에서는 이렇게 감정적으로 얘기하는 거 그거 진짜 프로페셔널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아, 아차 싶었죠. 망했다. <laughs> 주위를 둘러보니까 오피스에 있는 애들이 다 저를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목소리를 제가 그렇게 크게 냈으면 안 됐었는데 괜히 감정적으로 해가지고 되게 아, 내가 왜 이렇게까지 화를 냈을까 싶은 거예요. 그러니까 혼자 생각해보니까 만약에 내 상사가 나한테 다음에 나한테 의사소통할 때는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해줄래? 라고 나에게 얘기를 했다면 뭐 그렇게 하겠습니다. 라고 고분고분 얘기를 했었을 것 같은 거예요. 근데 내가 이 친구가 나보다 후배고 나보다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내가 이 친구한테 너무 막대했나? 약간 저도 모르게 제 마음속 정말 깊은 곳에서 내가 이 친구를 좀 무시하고 있었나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그래서 고작 후배가 저를 조금 지적했다고 그거를 그렇게 감정적으로 나가는 제 못난 모습을 제 스스로 보고 전 진짜 많이 반성을 했어요. 저의 이런 부족한 모습도 여러분에게 공유를 하고 싶었습니다. 솔직히 생각해보면 뭐 딴 거 다 떠나서 이거 그냥 일이잖아요. 일. 그냥 커리어일 뿐이고 이거를 가지고 막 너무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고 너무 스트레스 받는 모습 이거를 보이지 않는 게 우선 외국 회사에서는 가장 좋은 것 같고 제 정신 건강에도 그게 그냥 훨씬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오히려 더 롱런하는 길인 것 같아서 여러분께 이 얘기도 나누고 싶었습니다. 어쨌든 제 요새 근황은 이렇고요. 무엇보다 요새 제 걱정을 해주시는 분이 너무 많아서 다들 정말 감사하고요. 지금은 확실히 많이 나아졌어요. 이제 상사도 새로 들어오고 새로운 팀에서 일하는 게 조금씩 이제 적응이 되고 하니까 그 우울하고 무력했던 감정에서는 많이 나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그 전 영상을 찍을 때도 알고 있었어요. 이게 굉장히 일시적인 감정일 거라는 거를 알고는 있었는데 머리로 알고 있는 거랑 또 가슴이 느끼는 거랑은 <laughs> 좀 다르잖아요. 그래서 요새는 많이 나아졌으니까 제 걱정은 이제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요새 밀린 영상이 진짜 많아요. 여름에 찍어놓은 영상이 몇 개 있는데 게을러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올렸어요. 앞으로 이제 열심히 편집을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!